성도의 두려움. 하나님께서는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길이란 3절에서 말씀하는 풍습을 말하는데 우상을 섬기는 생활 방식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배우지 말아야 할 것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는 것, 즉 우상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징조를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여러 나라의 풍습, 즉 우상은 헛것이기 때문입니다. 즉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한 것이요 무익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에 불과하고 그 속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말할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 우상은 자기에게 해를 끼치는 자에게 화를 주지도 못하고 자기에게 선을 행하는 자에게 복을 주지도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상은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이 결코 되지 못합니다. 성도는 오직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을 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누구도 당하지 못하는 영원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창조자 하나님, 항상 살아계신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먼저 이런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만드셨을 때에 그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일 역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천재지변과 같은 일이나 가정과 일터에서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우환들이 생길 때 세상 사람들이 하는 생활 방습이나 풍습처럼 우상을 두려워하거나 섬기지 말고 그럴수록 모든 세상과 세상의 모든 환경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을 거룩한 마음으로 두려워하고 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